유일한 트레이더입니다. 쌍바닥도 흐름과 추세가 있다라는 사실 혹시 아시나요? 이런 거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해서 쌍바닥이 두 개가 나왔다라고 생각하기 편하잖아요. 제가 얼굴을 살짝 치워볼게요. 현황입니다. 너 일봉으로 봐서 그런 거 아니냐. 삼 개월 봉으로 보면은 여기가 쌍바닥으로 두 번이 나왔는데 그럼 여기에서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 얼굴을 치워보면 이게 현황이죠. 아니야, 여기 쌍바닥이 저점을 높여가야지 쌍바닥이지. 그럼 이런 거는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되면 여러분은 이 저점의 쌍바닥을 높이고 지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문제점이 뭐냐? 이 지옥에서 팔게 되면 짜증나게도 파는 순간부터 또 올라가더라. 이런 짜증나는 일들이 있는데 이거를 정의를 한번 해드릴게요. 즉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에 매수를 해서 지옥을 가고요. 지옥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게 되면 다시 올라가는 이런 어이없는 일이 생기더라는 겁니다. 아, 이건 나한테 안 맞아. 이거 안 쓸 거야. 누구나 같습니다. 손실로 안 통하네 하면 평생 거들떠도 안 보는 거죠. 이런 모양의 차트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산이 둘입니다. 그럼 급격하게 올라서 고점에서 약간씩 떨어지는 이런 산이 둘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자, 이런 올라가는 형태의 산도 있더라는 겁니다. 자, 이걸 뭐라고 부를까요? 이것을 우리들은 쌍봉이라고 합니다. 이동평균선 위에 얹혀져 있는 것들을 쌍봉이라고 부르죠. 차트로는 아주 쉽게 나타내면 이런 형태도 쌍봉이 될 수 있고요. 이동평균선상에서 내려가 있다면 이 친구는 쌍바닥, 즉 저점을 올린다면, 즉 저점을 올린다면 얘는 짝궁둥이형 쌍바닥이라고 합니다. 항상 정확하게 W자를 그리면서 쌍바닥을 만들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저점을 올리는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많이 신뢰하시는 편입니다. 그럼 좌측편은 쌍봉이고 우측편은 쌍바닥이라는 걸 알겠습니다. 즉 이동평균선상에서 역배열이었을 때는 쌍바닥이 될 거고 정배열이었을 때는 쌍봉이 될 수 있겠네요. 무엇을 봐야 되는가, 어떤 것에서 진입을 해야 되는가를 나타내는 것이 오늘 영상의 핵심이죠. 속담을 하나 인용해 보겠습니다. 호랑이 없는 굴에는 여우가 왕입니다. 호랑이는 지수가 되는 거고요. 이 여우는 종목이 되는 겁니다. 종목별 장세가 강세를 이루기는 했지만 여우는 호랑이를 이길 수 없습니다. 어찌됐든 여우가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지수를 호랑이를 이길 수 있는 종목은 없다를 일단은 머릿속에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쌍봉이든 쌍바닥이든 취미생활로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낚시입니다. 등산입니다. 골프입니다. 어차피 놔줄 고기 왜 잡으러 가니? 어차피 내려올 산 뭐하러 올라가니? 공 놓고 집에 올 거 골프는 왜 가니?
우리는 취미이기 때문에 가죠. 여기서 조건을 따져보자는 겁니다. 바람이 불지 않고 날씨가 좋을 때 우리는 낚시를 갑니다. 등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사람도 있고 안 좋은 사람도 있겠지만 무지개가 핀 곳에서 산을 올라갈 때 이런 소박한 동양의 산을 상상하면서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곤 하죠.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 비가 오지 않고 바람이 불지 않아서 내 타수가 그대로 날아갈 수 있는 것들이 포인트가 되는 거죠. 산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높게 올라간 산은 숨이 차서 금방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유, 정상에 가도요 빨리 내려오고 싶을 거예요. 즉, 많이 오르면 많이 빠집니다. 산 중간에서 옆으로 횡보하는 건 있을 수가 없을 거예요. 유일한 트레이더가 낑낑낑 내려왔다가 급격히 오른 만큼 내려온다고 했습니다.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왔던 기운이 빠져버렸어요. 자, 이 산으로 올라갈 기운이 있을까요? 기운이 없을 확률이 높죠. 그렇다는 건 다음 산에 오르기보다도 빨리 집에 가고 싶을 겁니다. 차라리 동산처럼 낮은 산을 왔다 갔다 한다면 힘을 응축할 수 있고 아무렇지도 않게 아이들도 누구나 올라갈 수 있는 뒷동산이라면 매수와 매도세가 경합을 할 시간을 준다는 거죠. 그렇다면 쌍바닥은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요? 저점에서 이렇게 횡보를 할 수도 있잖아요. 쌍바닥을 잡을 때에도 기본 룰이 필요합니다. 제 아래 칸에 보시면 이 초록색 줄이 하나 있을 거예요. 자, 이거를 반드시 설정해 두셔야 됩니다. 일단은 지수가 상향으로 움직이는가, 코스피 코스닥이 공격적으로 움직이는가. 차트로 보게 되면 굉장히 안 보입니다. 그리고 개수를 외우기도 상위 백 개, 뭐 상승, 보합, 하락, 뭐 전체 뭐 이런 거를 떠나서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칸에 설정을 해놓는 편입니다. 그럼 삼백삼 개가 산을 오르려고 하고 있고요. 사십일 개는 보합입니다. 쉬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오백팔십삼 개의 종목들은 산을 내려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오늘 코스피 종합은 흘렀느냐? 이천육백칠십 선으로 흐르지 않았어요. 그럼 이 자리에서, 그럼 이곳에 코스닥 종합 같은 경우는 팔백오십이 포인트로 얘도 이곳에도 호랑이가 없고요. 코스닥에도 호랑이가 없습니다. 코스닥 등락 같은 경우는 사백칠 명의 사람이 산을 오르고 있고요. 천백사십팔 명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쌍바닥을 잡으면 될까요? 쌍바닥을 잡는 게 아니라 쉬는 겁니다. 이거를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구석에 보면요, 톱니바퀴 모양이 있을 거예요. 이곳에. 자, 이 버튼 한번 클릭해 주세요. 클릭을 하면 ticker toolbar가 보일 겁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라인 삼 선에 세팅을 해 놓는데요. 이곳으로 선택을 하고요. 코스피 등락을 체크하고요. 이 친구는 당연히 코스닥 등락을 설정하겠죠.
그렇죠? 자, 이렇게 노란색이 넘어갑니다. 그럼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코스닥 등락을 설정하는 거죠. 호랑이인 지수가 움직일 때 항상 함께 움직여라. 여우는 호랑이를 이길 수 없다. 그리고 움직인다면 이렇게 항상 산에 오르려는 사람, 종목들이 몇 개가 가는지를 체크해라. 그리고 쌍바닥이라면 말리진 않겠습니다. 언제나 이렇게 쉽게 여러분들에게 주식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팀 주식 트레이더 유일한이었고요. 공부하실 때 이렇게 주트님 실전투자대회 왕중왕 사 위한 추천 트레이더도 있습니다. 이건 저고요. 세력주 마스터 이 친구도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조심스럽게 이야기하지만 이런 채널이 과연 있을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린다는 소리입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언제나 시장 논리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